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좌파 독재정권과 일전의 각오를 다져야 한다. 오늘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수를 표방하는 자유한국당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집권 여당이 아닙니다. 야당입니다. 지금의 미친 폭주의 좌파 독재 정권과 싸워야 하는 야당입니다. 황교안 대표는 야당다운 야당, 헌법적 가치를 무너뜨리는 자유민주주의 침탈 세력과 목숨을 걸고 싸워주길 부탁드립니다. 애국 국민들의 많은 실망이 있었습니다. 탄핵 칠적을 끌어안고 보수 대통합을 하려는 생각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박근혜대통령 탄핵이 무효라는 명확한 입장을 밝히고 좌파 독재 정권과 일전을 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자유한국당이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 대한애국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